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쵸. 트런들을 상대할 때는 무조건 한 명이 타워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운영상의 제약이 엄청 심하죠. 아, 마순팔 달달하고. 자, 요번 판은 진짜 꼭 이기고 싶다. 지금 이 아이디로 지금 6연패인가 지금 <laughs> 하고 있는 한 7연승인가? 8연승 개같이 연승하고 지금 개같이 연패 받고 있네요.
지켜보고 있어.
아, 뭐야. 경험치 왜 안 들어와 이거. 아니, 경험치가 왜 안 들어오냐? 아, 바로 앞에서 죽었는데. 하, 너무하네 오늘.
저들의 죽음이 가까워.
아까 우르곳도 그렇고 트런들 행님도 그렇고 뭐 골따기 행님들이 라인전을 이렇게 잘하냐 진짜. 아유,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장풍 이 자식아. 근데 이 롤이 참 신기한 게 며칠 안 하잖아요?
아무도 없고 운명도 없고
눈에 띄게 못해집니다 진짜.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블러.
와서 그렇게 킬 드세요 제발. 얼마나 좋아. 아, 장님형님 너무 고맙고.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혼.
나는 킬 안 먹는단 말이야. 갱 와도 내가 킬 다 양보할게요. 그냥 와주기만 해 제발. 나서스 등신은 맞는데 쇠약 쓰면 못 도망가잖아 상대가. 아, 가뭄의 단비 같은 너무 아름다운 갱킹이었네요 리신형님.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아, 예, 반가웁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킹 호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의 이 외침을 들을 순 없겠지만 저의 이 외침이 하늘에 닿기를.
심판할 시간이다.
그쵸. 트런들 입장에서는 갱 당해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죽어도 나중에 라인 밀면 그만이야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힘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양심을 시험하려고.
아, 여기서 이제 이 기둥에 끼어가지고 어버버버 하면은 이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대포 놓쳤고. 방금 타이밍이 되게 위험했죠.
과거는 미래는 빈 거울이다.
마나 계산을 잘 해가지고 도망치면서 쇠약을 한번 딱 쓸 수 있게 마나 알뜰살뜰히 써주면서 집타임. <laughs> 트런들 상대법은 밴을 하거나 내가 트런들을 하는 것밖에 없다. 명언이네요. 요번에는 빨리 합류해가지고 정글을 도와줍시다.
영, 너,
아, 리신 형님 너무 감동이잖아 이거. 내 스택까지 챙겨준다고. 저는 당신의 개가 되겠습니다, 리신 형님. 지으라면 지질게요. 아, 너무 아쉽다. 저거까지 먹었어야 되는데 장풍 괜히 썼다.
신의 은총의
리신 형님이 지으라면은 짓겠습니다. 와, 리신 형님 진짜 말 안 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상냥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반해버릴 뻔. 아니, 이미 반해버렸구나. 대가리 한 대 슬로우 싹 빠져주면서 난입이라 택도 없죠. 됐다 됐다. 자, 이제 아가리 슬슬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고 장풍 대포 먹어주면서 자, 트런들 형님 말 안 되죠 지금. 점화 걸고 장풍 들어가시고 바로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영혼이
자, 경거망동 하지 않고 일단 집 갈 때까지 입 다물고 있겠습니다. 항상 이제 입을 털기 시작하면은 누가 나를 죽이러 와. 빨리 집부터 가자. 예, 유충 하나당 12stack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한번 깨물리고 타워 한 대 맞추고.
순환의 일부. 네 순환은 여기다.
자, 요렇게 타워 앞 프리징 해주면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장풍으로 라인 조절해주면서 또 프리징 해주면서.
이 또한
아, 리신 형님 King God Emperor General 리신이네요. 5kill 0death 너무 좋고.
자, 14분까지는 진짜 절대 단 한치의 실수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지옥을 무너뜨릴 수
한번 실수하는 순간 타워골드 3개. 아, 리신형님 너무 사랑하고 평타 대갈통. 그렇지. 아, 리신형님 직선갱 말 안되고 갱킹 루트 너무 창의적이고 골드리신 아닌데요, 이 형님 분명히.
결코 후회하지 않는다.
부캐가 아닐까? 아, 리신 형님 진짜 동선이 말이 안 되네요. 여기 티어 아니네요, 진짜. 자, 리신 형님 오라면 가겠습니다. 전 당신의 강아지입니다. 짖으라면 짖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켜보고 있었다.
자, 유충을 먹을 때 제가 필요하시면 얼마든지 달려가겠습니다. 라인 다 버리고 갑니다. 다 밀었어. warding 해주면서, 아! 핑와. 자, 리신 대신 제가 좀 가운데서 맞아주면서. 와, 스택 말 안되고 벌써 200 스택 달달하고. 잠깐 슬로우 장풍 평타. 요건 빠져야 되겠다. 아, 트런들 포식 중. 아, 타워골드 3개 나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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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 와, 타워골드 3개 말 안되고. 야, 눈 깜짝할 사이에 3개 뜯어가네. 이런 도둑놈의 새끼. 라인 클리어 말 안되지? 그러게요. 속박을 딱 맞추는 순간, 아니 속박이란다. 쇠약을 맞추면은 직선갱 각이 나온다는 거를 정확히 알고 찔러 들어온 우리 리신 행님.
삶과
너무 사랑스럽고.
더블 킬.
아니, 우리 요네가 이렇게 잘한다고? 4kill 1death? 무슨 일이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라인 클리어 해주면 어쩔 건데. 와서 기둥 깔겠죠? 저는 어차피 집에 갈 생각이 없죠? 고맙다.
없이는 방어를
나 집에 갈 생각이 없었어. 자, 어떻게든 버티면서 라인을 밀어야 됩니다.
전장의 지배자.
자, 기둥이 없죠 지금. 쓸데없이 기둥 써가지고 레벨업 하면서 마나 채워주면서 장풍 긁어주면서.
출발해. 멸망.
하, 이 자식 마나가 없는데 어디서 저렇게 장풍이 자꾸 나오지 싶을 겁니다. 마순팔이야. 마나가 순환이 되는 팔찌를 끼고 있다. 그것이 바로 마순팔이다, 이 자식아. 아, 잠깐만요. 아니, 원거리는 한 방에 밀려야지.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 타이밍에 트런들한테 한번 따이는 게 오히려 좋다. 왜냐? 리셋을 시켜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좋다. 타워골드 지키고, 저는 어차피 이제 시름시름 알아가는 목숨이었기 때문에 집을 한번 갔다 와야 됐죠. 어차피. 이제 유체화를 아까워하지 말고 타워를 지키는 게 우선이다. 개같이 달려. 아, 런들이 형? 슬로우 장풍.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쪼여 들어가면서 궁 쓰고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슬로우 대가리, 장풍, 평타, 대가리로 마무리. 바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이제 슬슬 아가리 살아나기 시작했고. 됐다, 됐다. 야, 오늘 첫 판부터 느낌이 상당히 좋네요. 자, 빠르게 밀고 2차까지 박아놓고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됐다. 자, 상대 정글까지 하나 빼먹어주고 여유가 좀 있으니까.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16분에 300 스택. 장풍 나서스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바로 유충 스택이죠, 선생님들. 유충 스택 말 안 되고. 자, 유치가 27초 남았습니다. 장풍 한번 싹 긁어주면서. 자, 아가리 복구율 거의 99.8% 정도 복구 완료됐고, 슬로우 대갈통 살짝 빠져주는 척 하면서, 그렇지, 쫄아가지고 도망갈 수밖에 없고. 유체화가 없어서 그냥 한 타임 참았습니다. 어설프게 하면은 괜히 또 점 하나 궁만 날리니까 확실하게.
제압되었습니다.
자, 장관 자리 되찾으러 갑시다. 네가 앉아있는 그 왕좌, 그 왕좌는 원래 내 것이었다. 찾으러 간다.
귀찮은 존재.
아, 유충 6stack 말 안되고. 이거 뭐 거의 선체 파괴자 들고 있는 급이네요. 6유충 말 안되고.
파괴했습니다.
개같이 말뚝딜 박아주면서 니가 뭘 할 수 있지? 비계한 브라이어 자수.
야,
슬로우 걸어주면 니가 뭘 할 수 있지? 너무 깔끔하고. 자, 런드리 행님 요네한테도 쳐맞네요. 아, 안되네요. 옆구리 싹 치고 들어가면서 슬로우 장풍 대가리. 그렇지. 아펠부터 잡을까? 아, 시야 시야 대가리 장풍 대가리로 마무리. 바로 이런 식으로 너무 깔끔하고 아. 와, 타워딜 말 안되고 유충 미쳤고요. 아, 리신 형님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됐다 됐다. 자, 완급 조절 해주면서. 와, 리신 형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동해번 쪽 서해번 쪽 리신 형님 너무 멋있고. 아, 잠깐만, 트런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요네 형님 이거, 아, 이거 막아줘야 되는데 이거. 아, 나 맵을 못 봤다.
파괴되었습니다.
이걸 맵을 못 봤네. 아, 잣됐다 이거.
악명
아, 2차 밀렸다. 너무 신나가지고 이거 트런들 뭐 하는지를 못 보고 있었네. 갈라진 하늘을 이제 마지막에 뭐 한 5코어, 6코어 요럴 때 가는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막 2, 3코어에 올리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요네 형님! 슬라이딩! 사! 그렇지!
파괴되었습니다.
요네 형님 깔끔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 계산 너무 야무졌고. 됐다, 됐다.
은퇴
야, 우리 편 요네가 킬데스가 오버뎃이 아닌 것만 봐도 이렇게 기분이 좋을 줄이야. 이거는 분명히 명절 선물이 틀림없다. 아, 잠깐만, 이거 2차 밀리겠는데? 이거는 한타 저도 가야 된다. 이거는 가야 된다. 어쩔 수가 없다. 템 살 시간도 없다, 지금. 아, 2차 밀렸다. 잣됐다. 아, 이 형님 지력 보소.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니언 하나 살리려고 자기 몸 대고 그냥 밀어버리네? 저랑 책략이 비슷하네요.
와, 트런들 진짜 말 안 되네 이거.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리는
한타까지 포기하고 내려왔는데 이거를 밀려버리네. 이 타이밍에 마오카이나 아펠리오스를 한번 끊어준다면? 여기서 개같이 달려간다면? 그렇지! 바로 대가리 날려주면서 쭉 들어가자. 쭉 슬로우 대가리 장풍 마오카이 대가리 슬로우 싹 걸어주면서 그냥 들어가.
적을
대가리. 그렇지. 됐다 됐다. 자, 요거 그냥 바로 끝내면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그거 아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라인도 오고 있는데 이걸 아 됐다 됐다 됐다.
광명.
아 그래, 그래. 천천히 하자. 아 됐다 됐다. 아 이거 그냥 리신도 다 같이 붙었으면 게임 끝낼 것 같은데. 아 아닌가? 그렇지 요네 형님 딱 걸렸다. 마오카이 일로 와라. 자, 궁은 좀 아꼈다가 지금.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 갇혀가지고 틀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야, 이거 싸움 구도가 너무 개쓰레기인데 이거? 이거 끝나겠는데? 트런들 때문에?
적 quadra kill. 마무리.
야, 이거 뭐냐 이거. 이거 한 방에 게임 끝날 각인데 이거? 막을 수 있나? 다행히 안 오네. 자, 이거 잘리면 대역주의. 잘리면 대역주의. 가자, 가자 형님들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개같이 달려주면서 슬로우. 아, 브라이 오지마라.
적을
대가리. 평, 평, 대가리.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장풍, 대가리. 평, 그렇지. 아, 뭐야, 요네 형님. 아, 집에 돌아가시. 아, 요네 형님이 당연히 처형시킬 줄 알고 난 빠진 건데. 아, 이게 이렇게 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 런드리한테 이거 다 깨지는 거 아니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이상한데, 게임. 요네 형님 죽으면 끝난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요네 형님, 이게 무슨 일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발, 런드라 죽어라, 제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laughs> 이게 이렇게 되냐? 와! 이게 이렇게 되냐?
소환사 한
아!
습니다.
0.5배속으로 봅시다. 요네가 일단 지금 궁이 12초, 궁이 없긴 했네.
아니, 요네가 뭐 딱히 잘못한 게 없어 보이는데?
파랑팀.